박찬별. 박찬별 작가는 그림을 통해 자신의 섬세한 시선과 낭만적인 꿈을 보여줍니다. 작가는 초등학교 때부터 시각장애인들이 함께하는 예술 커뮤니티인 우리들의 눈에서 진행하는 미술 수업에 참여했고, 이후 미술대학에 진학하여 비장애 학생들과 미술을 공부하였습니다. 지금은 작가로서 우리들의 눈과 함께 다양한 작업을 만들고 있습니다. 작가는 가깝고 좁은 곳만 볼 수 있는 시각장애가 있는데 이를 가장 작은 크기인 0호 캔버스 111개에 그려냈습니다. 주로 그리는 것은 하늘의 풍경인데 마치 망원경으로 먼 곳을 본 것 같은 모습입니다. 그의 눈은 밝고 강한 빛에 예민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풍경의 시간대는 주로 새벽이나 노을이 지는 때입니다. 그림 속 하늘의 빛과 색은 서로 다른 장면이지만 우리 각자의 기억 속 하늘의 모습과 연결되며 크고 깊은 하나의 자연으로 다가옵니다.